자, 이 문제는 유리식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 풀 때 우리는 이렇게 맨 이, 이 모든 식을 다 k라고 놓고 우리가 풀게 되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것을, 이것을 우리가 정리해 보면 x 더하기 y는 현재 이케이, 이케이지가 되겠고요. Y 더하기 이지는 케이엑스가 되고 이지 더하기 x는 케이와이가 되겠죠. 이 모든 식을 다 더해버리게 되면 x가 두 개, 그 다음 다음에 y가 두 개, g는 현재 네 개가 되겠죠. 이것이 현재 아, k로 묶어주게 되면 x 더하기 y 더하기 이의 g가 되겠습니다. 이것 또한 역시 이로 묶어주게 되면 x 더하기 y 더하기 이지가 되겠는데요. 근데 문제에서 이제 이것이 영이 아니라고 되어 있죠. 영이 아니기 때문에 약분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영이 아니기 때문에 약분할 수, 약분하게 되면 k가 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게 되고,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x 더하기 y는 현재 사지가 되겠고요. <laughs> 아래식은 y 더하기 이지는 현재 이엑스가 되겠습니다. 두 개를 한번 빼면 y가 주어지겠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지는 사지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고, 넘어가게 되면 삼 엑스는 육 지가 되어서 x equal 이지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한번 대입해 볼까요? 이것을 우리가 여기 위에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x가 이지니까 현재 y도 현재 이의 g가 되겠죠. 이것을 우리가 여기다 한번 대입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g는 그냥 뭐 g가 되겠죠. 이렇게 나온 것을 우리가 문제 원하셔서 대입하면 정답 얻을 수 있겠죠. X가 현재 이지가 되고 y도 이지, g는 그냥 g가 되겠죠. 분의 x 삼 승은 팔 지의 삼 승이 되겠고요. y의 삼 승도 역시 팔 지의 삼 승, 그리고 g의 삼 승은 그냥 g의 삼 승이 되겠죠. 정리하면 밑에는 사 지의 삼 승이 되고 위에는 십칠의 g의 삼 승이 되기 때문에 약분되어서 정답은 사분의 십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일 번이겠습니다.